내 앞에 있는 건 당신의 폰 오이고 Google 비밀번호 관리자에서 비밀번호를 편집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먼저 설정을 열고 아래로 쭉 스크롤해서 비밀번호와 계정으로 가세요. 그 다음 옆에 기어 아이콘을 눌러서 비밀번호를 탭하고 선택하세요. 화면 잠금을 입력하세요. 편집 버튼을 탭하고 원하는 대로 간단히 변경하세요. 그 다음 오른쪽 상단 코너에서 저장을 눌러주세요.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 잊지 마세요. 안녕.